한일장신대 이천이십삼 년 제육십삼 회 학위수여식이 지난 십육 일 열렸습니다. 학위수여식에서는 작년 후기 졸업자를 포함해 학부 졸업생 백팔십사 명, 석박사 육십일 명 등 총 이백사십오 명이 졸업장을 받았습니다. 이번 행사에는 대한예수교장로회 총회 김의식 총회장을 비롯해 박남석 이사장, 배성찬 총장, 문화규 총동문회장, 교직원과 학부모 등 총 천여 명이 참석해 졸업자들의 새로운 사역과 미래를 응원했습니다.
우리 사랑하는 졸업생 여러분들이 세상을 선도하는 미래 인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반드시 여러분들이 한일장신대에서 수학했던 여러 가지의 학문과 또 전문성을 익힌 것을 기반으로 세상을 향해서 힘껏 나아가기를 간절히 바라며 소망하면서 축하드립니다.
김의식 총회장은 이제 후로는이란 제목으로 설교에 나섰습니다. 김 총회장은 과거의 경험들을 잊지 말고 교훈의 반석으로 삼아 어떠한 시련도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을 갖춘 우리가 되자고 졸업생들을 격려했습니다. 이날 수여식에서는 신학과, 사회복지과, 간호학과, 심리학과를 비롯해 운동처방과 실용음악학 등 다양한 분야의 학위가 수여됐습니다.